네, 현재 육일공 K V two 신형이죠? 타건을 보고 계십니다. 어, 묵직해요. 네, 흑축이라서. 네, 묵직한데 찰지는 것보다는, 어, 약간, 약간 무겁지만, 어, 확실히 눌린다, 그런 느낌이에요. 반발력도 좀 있고요. 그러니까 이 키보드를 치면서 느낀 거는, 어, 마지막 부분에서 선명하다. 사각사각 소리가 나죠? 스페이스바만 눌러볼까요, 따로? 예, 체리 stabilizer고요. 엔터키 눌러보겠습니다. 스페이스바를 좀 세게 눌러볼까요? 네, 타건해 보겠습니다. 아, 정갈하다 느낌이. 어, 따뜻한 소리. 묵직하고 푹신하게 들어가면서 마지막에는, 어, 탁탁 쳐주는, 찰짐보다는, 어, 단단함을 갖고 있는 그런 소리. 맥스틸 G 육일공 K 신형 V two입니다. 스위치 교체도 되고요. 엘이디도 굉장히 멋있죠?